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이 동남아 축구 월드컵이라고 하는 미쓰비시컵에서 6년 만에 우승을 차지해서요. 야, 지금 하노이를 비롯해서 지금 이 다낭, 호치민시 아직도 열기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상식 감독이 사실은 8개월 만에 1급 훈장도 받게 돼 있고 포상금이 그냥 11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소식은 잠시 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황희찬 선수 울버햄프턴에 있잖아요. 그동안 사실 발목 부상 때문에 후반에 교체해서 나왔습니다만은, 1월 7일 오늘 새벽에 이 노팅엄과의 경기에 선발로 나와가지고요. 후반 30분 교체될 때까지 약 75분간 활약했습니다만은 0대3으로 졌습니다. 황희찬 선수는 100번째 프리미어 리그에 출전하게 되는 것이고요. 사실은 세 번째 골에 도전했습니다만은 노팅엄한테 안 되네요. 지금 울버햄프턴이 지금 17위예요. 17위. 이래서 울버햄프턴에서 황희찬 선수가 다른 팀으로 이적설도 나오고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여하튼 이제는 발목 부상에서 완전히 완쾌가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점에서 황희찬 선수, 아직은 지금 경기가 많이 남아 있어요. 5월 말까지 프리미어리그가 시작이 되니까요. 그리고 내일 모레 손흥민 선수가 리그컵 리버풀과의 경기가 있죠. 1월 9일 새벽 5시에 리그컵 준결승전 리버풀과의 경기가 있다는 말씀드리겠고요. 이 손흥민 선수가 이제 2025년 이제 시작된 지가 이제 7일째가 됩니다만은 대한축구협회가 지난해 올해 골에 2년 연속 결국은 수상자가 됐네요. 그러니까 작년 2월 3일 카타르에서 열렸던 아시안컵 8강전, 우리가 호주한테 2대1로 이기긴 했습니다만 힘들었죠. 우리가 호주한테 골을 먼저 줘서 끌려가다가 결국은 후반 추가 시간에 황희찬 선수가 페널티 골을 놓고 그래서 1대1이 되고 나서 연장전이 들어가는데 연장 14분에 손흥민 선수가 프리킥 한 것이 그대로 골이 돼서 결국은 2대1로 호주를 이기고 우리가 준결승전, 결국은 요르단한테 우리가 0대1로 졌죠. 그것이 이제 그 전날 손흥민 선수, 이강인 선수의 탁구 게이트하고 이제 좋지 않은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요나탄이 졌습니다. 그것이 그 대한축구협회가 2024년에 이달의 골, 2023년에 최고의 골로 이렇게 됐습니다. 이것은 대한축구협회가 작년 12월 5일부터 26일까지 그 팬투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투표죠. 2607명이 결국에 참여를 했는데 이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 이것이 그냥 골문을 통과해서 2대1로 호주를 잡고 준결승에 진출한 것이 64%의 지지를 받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손흥민 선수 토트넘에서도요, 12월 달에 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 때 이제 3대2로, 그때 리그컵 8강전이죠. 그 준결승전은 1월 이제 9일에 내일 모레 경기가 있습니다만은 그때 그 후반 43분에 왼쪽 코너킥을 오른발로 감아찬 것이 골이 됐잖아요. 이것이 손흥민 선수로서는 성인 무대에 들어서 첫 번째 코너킥이 그대로 골로 연결된 것이 이달의 골로 선정이 됐고, 그 12월 달에 베스트 11에도 선정이 됐다 하는 말씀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내일 모레 1월 9일 목요일 새벽 5시에 리그컵 준결승전 1차전 그 리버풀과의 경기다. 리버풀이 지금 프리미어리그 1위입니다. 거기에는 살라라는 선수가 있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또 동갑내기고 2021년하고 22년에 손흥민 선수하고 살라 선수가 23골로 득점 왕을 차지했습니다만, 그리고 4강전은 역시 이제 그 아스날과 뉴캐슬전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난번 그 이틀 전이죠. 1월 5일에 그 동남아 축구는 10개국이 있습니다만은 2년마다 그 미쓰비시컵이 열립니다. 여기에서 이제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팀이 그 1차전에서는 베트남에 있을 때는 2대 1로 태국을 잡고, 그 다음에 2차전이 태국 방콕에서였는데 3대 2로 또 그 베트남이 이겼어요. 사실은 여러 가지 전력으로 봐가지고는 사실은 그 베트남이 태국한테 좀 열세였는데, 결국은 김상식 감독이 지난해 5월에 그 대표팀, 그 베트남 대표팀, 그 23세 또 이제 감독이죠. 성인 그 대표팀하고 23세도 맡고 있는데, 결국은 2018년에 박항서 감독이 미쓰비시컵에서 우승을 차지해서 영웅이 됐듯이 김상식 감독이 그 2023년에 사실 전북 현대에서 결국은 성적이 부진해가지고 결국은 그만뒀는데, 결국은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감독이 돼가지고 결국은 8개월 만에 미쓰비시컵에서 결국은 우승을 차지하면서 뭐 하여튼 그 나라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아직도 그 축제 분위기요. 결국은 그 베트남의 그 열기, 베트남 사람도 굉장히 그 흥분을 잘하는 것 같아요. 우승을 차지하고 나서 뭐 하노이라든가 호치민이라든가 뭐 다낭, 여기에 주요 길거리에는 뭐 하여튼 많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말이죠. 붉은 기를 흔들고 말이죠. 오토바이 타고 말이죠. 아직까지도 그 열기가 있다고 그래요. 2018년에는 그 박항서 감독이 그 우승을 차지했을 때 대단했거든요. 역시 김상식 감독이 하루아침에 <laughs> 2023년에 전북 현대에서 성적이 나빠가지고 전북 현대 팬들로부터 나가라고 할 때가 어제 같은데, 그 결국은 사람 팔자 알 수 없는 거예요. 김상식 감독은 베트남에서 영웅이 됐고 말이죠. 그래서 뭐 지금 그 베트남 축구협회를 비롯해 가지고 이제 뭐 은행이라든가 이 기업에서 그 이 보상금이 약 11억 정도가 왔다고 그러고요. 뭐 1급 훈장도 받게 되고 말이죠. 하여튼 김상식 감독이 영웅이 됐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면에 이 인도네시아의 감독을 맡았던 그 이 신태용 감독은 결국은 그 2027년까지 계약이 돼 있었는데요. 이번 그 이 동남아 축구 이 미쓰비시컵에서는 예선 탈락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전격 해임이 되고 네덜란드의 그 플루이 베르트 감독이 아마 신태용 감독이 몰랐던 모양이에요. 전격 해임되는. 참 그러니까 감독이라는 게 참 성적을 내야죠. 성적이 나쁘면은 뭐 하루아침에 결국은 그 이 극과 극을 가는 천동과 지옥을 오가는 그런 게 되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김상식 감독은 지금 뭐 우승 차지하고 뭐 선수들하고 춤도 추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이고 뭐 하여튼 이겨야 됩니다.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대한축구협회 회장, 대한체육회는 83개가 이제 그 연맹 단체가 있어요. 그래서 회장 선거가 있는데 제일 관심 있는 것이 역시 대한축구협회 회장하고 이제 대한체육회장. 원래는 대한축구협회 회장 선거가 내일 1월 8일 열리게 선거가 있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1월 4일에 이제 대한체육회장이 있습니다만, 대한축구협회 회장에는 그 후보가 지금 이 정몽규 현 회장이 이제 그 네 번째 도전하게 되는 것이고, 이제 허정무 씨하고 이제 신문선 씨가 이제 도전하게 됩니다만은, 자, 원래는 내일 이 투표를 하게 돼 있었는데, 허정무 후보가 지난해 12월 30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 회장 선거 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어요. 그 이유는 뭐냐? 첫 번째는 이 사전투표, 말하자면 그 시즌이 끝나기 때문에 그 팀들이 그 전지훈련을 가게 되니까 사전투표를 할 수 있게끔 해달라. 그 온라인 투표도, 온라인은 좀 그렇다고 해도 사전투표를 하게끔 해달라고 되어 있고요. 원래 선거인단이 194명인데 개인정보 제공에 동의를 하죠. 때문에 수만 명이 제외됐다고 그래요. 그런데다가 또 선거관리 운영위원들이 누구인지 공개를 하질 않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허정무 감독이 깜깜이 선거다 이래가지고 결국은 이것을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결국은 선거 금지를 신청해 그것을 받아줬어요. 그건 맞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이 선거를 정당하게 해야죠. 결국은 170명의 선거인단이 투표를 하게 돼 있는데 이것이 사실 깜깜이 선거가 돼서는 안 되는 거죠. 선거라는 것이 사실은 그 비밀 투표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이 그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 이래가지고 허정무 후보가 그 서울중앙지법원에 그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서 내일로 하게 돼 있었던 이 대한축구협회 회장은 일단 연기가 됐어요. 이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제 날짜를 정해서 이제 투표를 하게 되겠습니다만. 그런데다가 이 정몽규 회장이 오늘 말이죠. 자기가 그 천안축구센터가 금년 4월에 이제 결국 완공이 되는데 거기에 개인돈 50억을 내놨네. 그리고 그 한국축구지도자협회가 정몽규 그 후보를 갖다가 지적했다. 후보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대한축구협회 회장 정도 되면요, 역시 그 개인적으로 좀 그 재정적인 여유가 있어야죠. 그리고 신문선 씨도 그렇고, 또는 허정무 후보도 그렇게 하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나. 좀 여러 가지로 봐서는 사실은 정몽규 회장이 네 번째 대한축구협회 회장 될 가능성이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러나 알 수가 없죠. 선거라는 것은 알 수가 없는데, 여하튼 내일로 예정되어 있던 대한축구협회 회장 선거는 일단은 내일 투표는 못하게 됐다 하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